솔직히 말해서 스웨인은 어떤 룬을 들어도 좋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. 그냥 스웨인은 사기 챔프예요.
삼십 초 남았습니다.
에? 그걸 왜?
인간의 법칙이다.
아, 왜 이렇게 쫄아? 어, 일단은 탑 리산드라네. 탑 리산드라 상대로 정복자 좋을까요? 뭐 나쁘지는 않을 것 같은데.
강해지는 것만으로 부족한가?
일단은 포탑에 박혔을 때 씨에스 좀 잘 먹는 방법. 웬만하면 씨에스 포탑에 안 박히게 해야 돼요. 일단은 씨에스 포탑에 박히는 순간 좀 먹기 힘들어지거든요. 이 렙 때는 그냥 더블유 찍어야겠다. 더블유 찍어서 피업할게요. 아, 이런 식으로. 웬만하면 씨에스 포탑에 안 박히게 계속 앞에서 쳐줘야 돼요. 씨에스 박히는 순간 좀 먹기 힘들어지기 때문에. 그 다음에 저 자식이 자꾸 라인 막 밀잖아요. 잡았죠? 나이스.
두려워할 그는 남은 멍청이들이다.
이런 식으로. 아, 까비. 어우. 저거 샤코 카정 갔으니까 바로 봐줄 준비하는데 저 니달리가 멀어가지고 굳이 안 가줘도 될 것 같아. 약간 아랫 무빙만 쳐줄게요. 바로 가줄 수 있게.
선물이라도
얘가 샤코가 무서워서 앞으로 못 나올 거야. 정복자, 정복자 스택 쌓이죠 이제? 아, 까비. 아, 아파.
우린 전쟁 중이다. 명심하도록.
오케이, 오케이. 점멸 있으니까 하지 말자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거 먹으러 올 때? 아. 어, 이게 안 맞네. 집 가서 도란 사올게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제발! 어시마 어시마!
바닥이 드러나
아, 텔 타지 말걸. 괜히 탔다. 텔 안 타도 됐을 것 같은데. 근데 블루가 있네? 밀어줘야 되나?
방해하는 녀석을 봐주지 않겠다.
어, 그래도 씨에스 다는 안 놓치겠다. 이게 대포라인이어가지고 뭐, 예, 자, 이런 경우 알려드릴게요. 자, 이런 경우 뒤에 거 이렇게 먼저 Q 날리세요. 아, 제발! 와, 큰일 날 뻔했다. 자, 여기서 이거 뒤에 거 치는 순간 하고 빵! 이렇게 하면 다 먹을 수 있어요. 씨에스 쉽게 먹는 방법. 뒤에 먼저 Q를 쓰세요. 나 블루라서 막 써도 돼.
인생을 주마등처럼 스쳐가는 그 순간
블루라서 막 써도 되고 곧 육 렙이니까. 니달리가 뭐 아랫동선, 어, 오케이, 바로 가네. 오케이, 플래시 뺐죠? 플래시 빼면 이득.
예언? 내가 못 보는 지휘자 두려움이다.
나이스. 뭐하냐? 쟤 다이아 맞냐? 자, 이제부터 그냥 무한푸시 하세요. 도란간 이유가?
하찮은 싸움에서
나이스. 헤헤 헤헤. 어? 헤헤.
그렇게 죽음의 굴복하는 거다.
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저를 죽고 싶다면
도란링 세 개 가서 라인 그냥 무한푸시 하는 거예요.
아, 못 땡겼다.
난
그러니까 무한 푸시 하는 거예요. 리산드라 상대로 푸시 밀리면 안 되거든요. 그러니까 제가 먼저 무한 푸시를 하는 건데, 아, 이런 식으로 라인 밀고 집 갈게요. 라인 밀고 집 간 다음에 집 가서 템을 사올 건데 영겁 사올게요. 팀에 탱커도 딱히 없고 정복자 갔을 때 영겁 되게 좋거든요. 이거 간 다음에 이거 두 개 이렇게 팔고 그냥 어, 이거 바로 살 수 있겠다. 이거 바로 갈게요.
깨우치지.
이렇게 가면 이제 라인 푸시 미쳤죠. 마나, 마나도 개쩔고. 이러면 게임 끝났어요. 탑은 니달리가 오면 죽는 거고, 니달리가 안 오면 리산드라 평생 라인 밀리다가 포탑 채굴당하고 계속 샤코가 상대 정글 들어가고 그냥 정, 그냥 게임 탑 차이 나서 이미 끝났다고 보시면 돼요.
주제도 그만이지.
bottom에서 뭐 사고 날 이유도 없죠.
내가 왔다는 사실을 뼈저리게 느끼게 될 거야.
캐틀이 사 킬에다가 그냥 이 게임은 그냥 끝났다고 보면 돼요. 그냥 이런 식으로 리산드라 상대로 그냥 같이 라인 밀어주셔야지 받아먹을 생각을 하시면 안 됩니다. 거의 초당 오가 올라가는데
망함의 끝을 보는군.
이런 식으로. 어, 뭐야. 아이고, 로밍을 갔구나. 어, 저 잡았다. 이거 그냥 갈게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리산드라가 탑이 발리고 있으니까 로밍을 간 건데 얼음, 어림도 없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마음이 아프다 친구야. 그러니까 왜 괜히 가가지고 더 망하냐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덤비시겠다.
아, 이선마 할게요. 라인 빨리 밀어야 되니까. 이게 이선마가 라인이, 라인 클리어가 나쁘지 않아요. 두 번째 이선마가.
학살 중
이렇게 하고 이거 그어버리면 그 다음에 바로 Q 쓰잖아요? 그럼 라인 클리어 끝. 하나 남았네. 이렇게 하고 그냥 포탑 치고 계속 해주세요. 로아 빨리 안 뽑아도 되겠다. 그냥 포탑 골드 계속 먹자. 이거는 뭐 제드까지 올라오지 않는 이상 뭐 게임은 끝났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저들은 이 세상을 냉혹한 규칙.
끝났어요. 땅땅 이렇게 사가면 초시계도 온이죠?
모두가 두려워하는 암흑.
삼 대 일에도 이길걸? 지금 사, 솔직히 말해서 삼 대 일도 이겨요. 제드, 니달리, 리산드라 다 올라와도 이겨요.
이거 확실합니다. 장담해요. 그 bottom에 텔 타지 마요. 그냥 박살내요. bottom에 사 인갱 아닌 이상 텔 타지 말고 그냥 top 계속 미세요. 십사 분 안에 깰 수 있을 것 같은데? 아, 감히 리산드라가 top으로 와? 정신 나간 거지 저거는.
내가 저지른 악행을 모두
그냥 갱 생각하지 마세요. 갱 와도 이기니까 갱 무서워할 필요 없어요. 어우 shit. Skill shot 좀 극혐이긴 했는데. 아, 평타도 치지마 임마.
가피야.
어? 아, 왜 자꾸 대포를 못 먹는 거야?
미쳐 날뛰고
왜, 왜, 왜 자꾸 무빙하냐? 어휴, 무빙을 할 거면 좀 똑바로 하시든가. 예?
이런 건 애들 장난이지.
이거 일부러 밀게요.
제압되었습니다.
리산드라가 앞으로 쓰면 뭐 갱 왔다는 뜻인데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니달리 왔으면 좋겠다. 안 오냐?
내일을 위해 희생은
자, 리산드라 하기 싫게 만들어줄게요. 제가 뭐 할 거냐면 제가 이거 밀고 바로 저거 참이슬 먹으러 갈 거예요. 여기 참이슬. 아, 꿀열매. 참이슬이 아니라.
전쟁은 미래를 읽을 수 있지.
어휴, 마음 아파. 대포도 못 먹었죠?
뭐라도 읽을 줄 안다면 말.
이런 무한푸시예요. 원래 리산드라가 무한푸시를 해야 되는데 내가 하고 있죠? 어, 여기 리, 니달리. 자,
학살 중입니다.
뭐하냐? 아, 근데 둘 다 잡을 수 있는 거 살짝 못 잡아서 아쉽긴 하다. 아마도 리산드라가 여진으로 한번 살아간 것 같죠? 제드도 올라올 수 있겠다, 잘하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제드 저기 있네요. 라인 더 밀까? 집에 갈게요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이건 뭐 마간신 가도 되죠. 헤르메스 안 가도 충분히 버티니까. 마간신 올리고 이거 하나 판 다음에
날 없애려고 노력할수록 내가 제대로 하고 있다는 분명해지지.
쿨감 하나 딱 챙겨주시면 게임 끝. 이렇게 되면 그냥 스웨인 죽지 않습니다. 초시계도 남았죠? 궁 육십 초죠? 이러면 또 올라와도 잡아요. 방금은 제가 스킬 콤보가 좀 늦었어요. 리산드라가 나한테 궁 다 꽂기 전에 니달리 끌고 W까지 맞췄어야 되는데 그 과정에서 좀 깔끔하지 못했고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이 학살 중입니다. 포탑 사라집니다.
어우, 캐틀 무빙 좋네.
공정하게 싸우라고? 그런다고 뭐가 달라지는
근데 솔직히 말해서 이거 저 궁 없어도 저 자식 뭐야 니달리 와도 제가 이기거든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전장의 지배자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이고 게임이 터져버렸네. 전라인이 압도당하고 있네요.
그림자 속의 속삭임을 들을 수 있는 사람은 많지 않지.
어우 불쌍해. 어.
전장의 화신.
선택엔 결과가 따르는 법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니달리 탑. 핑와? 핑와 이따가 지울게요. 쟤도 안 보이고. 쟤도 와도 잡으니까 뭐. 근데 어차피 제드가 올 수가 없어. 어우.
다른 데 가서 찾아라.
들어와봐. 잡았죠? 이거 나 신발이어가지고. 와봐. 뭐 하는데? 뭐 하는데?
적을 처치했습니다.
하, 너무 쉽다. 뭐 탑 리산드라 같은 걸 왜 들고 오는 거야? 회복량이 얼마 없긴 해. 정복자 터트릴 일이 없으니까.
What does perfect even mean? Is there even such a thing? Ooh, can we switch up all the rules and imagine a utopia? Darling, I'm just so fed up.